자, 이제 토끼 머리를 다 이어봤는데요. 이마 패턴이랑 양쪽에 귀랑 이렇게 다 이어주세요. 근데 제가 지금 머신으로 얼른 하나를 다 연결을 했는데요. 이 귀가 연결될 부분은 머신으로 하시는 분, 재봉틀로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, 어, 여러 번 이제 되돌아박기해서 튼튼하게 해주시고요. 손바느질로 하시는 분들도 되돌아박기를 해서 이쪽으로 이제 박음질로요. 한, 한 번 정도 더 박아주셔야 튼튼하게 돼요. 그러면 이제 목의 부분은 연결 안 했으니까 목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뒤집으시면 되는데요. 그 전에 곡선 부분은 가위집을 조금 주시는 게 이렇게 좀 편안하게 넘어오거든요. 그래서 이쪽 부분에 가위집을 주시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느질 선이 너무 가까우면 이게 이제 틀어질 수 있으니까요. 또 직각으로 줄 경우에는 또 반-, 가위집이 너무 이렇게 많이 벌어지면서 또 틀어질 수 있으니까 시접에서 사실은 살짝 이렇게 각도를 조금 비스듬하게 해서 가위집을 주시면, 어, 시접이 여유는 좀 생기되, 어, 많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이렇게 많이 틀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시접을 너무 많이 주시지는 말고요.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마다 하나씩? 근데 뭐 그게 규칙적으로 주실 필요는 없고요. 바-, 볼 때 시접이 많이 들리고 이제 약간 편안하게 시접이 놓이지 않는 부분에 가위집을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. 가위집은 너무 받쳐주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왜냐면 다 바느질을 하고 또 열심히 만들었는데 또 망칠 수 있으니까요. 조심해서 가위집을 주시고 그 다음에 목 부분으로 해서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귀, 그 다음에 손으로 넣어서 이렇게 좀 시접 부분 정리해 주시면 예, 모자, 몸, 머리는 완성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몸통을 하실 차례인데요. 어, 몸통은 팔다리부터 먼저 완성해 주세요. 팔다리를 완성하시되 아까 토끼 귀 할 때 마찬가지로 바느질 선이 이쪽 이제 시접선까지 연장되게 해서 하시는 게, 어, 나중에 더 튼튼하게 하실 수 있고요. 이게 뒤집었을 때도 이제 거의 틀어지지 않고 시접 연결도 좋거든요. 그러니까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바느질을 하시되 창구멍은 두시고요. 창구멍은 바느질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 부분은 막지 않으셔도 돼요. 어차피 연결돼서 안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시지 마시고요. 팔도 마찬가지로 시접의 완성선 연장선 되는 쪽에서 쭉 바느질선을 하시고 창구멍은 열어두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시접까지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위집을 줘야 하고요.
창구멍 쪽에는 가위집을 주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뒤집었을 때 공그르게 하기가 힘드니까 곡선 부분만요. 직선 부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. 곡선 부분만 너무 받쳐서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줄까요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집을 때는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으시면 되는데요. 어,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쪽이 또 곡선이니까 이쪽 부분도 너무 받쳐지지 않게 가위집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가위집을 자, 이렇게 해서 직선 부분은 주실 필요 없고요. 곡선 부분만 가위집을 주시고 다 뒤집으세요. 창구멍을 통해서 다리 두 개, 팔 두 개 다 뒤집으세요. 그러면 이제 이 팔다리를